자, 일단 다대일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 관계 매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외래키라 그랬죠. 그래서 article이 멤버 기준으로, 그죠? 멤버랑 관계를 맺을 때는 article이 다 쪽이에요. 자, 그래서 그 단방향 매핑 하실 때는 매핑한 쪽에 외래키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딱히 여러분들이 정하지 않으면 얘 그 뭐죠? 멤버 이름이랑 그 키 이름 조합해가지고 member_id 이렇게 들어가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얘를 명시적으로 이렇게 join column 같은 걸 이용해서 이름을 정해 주시면은 요 이름으로 생성이 돼요. 외래키가. 동일하게 나오겠죠? 근데 만약에 MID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MID라는 column으로 외래키가 생깁니다. 외래키 column이. 그래서 뭐 요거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T17 그냥 함수를 한번 실행을 시켜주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뭐 딱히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many to one에서는. 근데 넣어주면은 좀 더 명확하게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름도 우리가 직접 정해줄 수 있기 때문에 join column이라는 거 붙여주시면은 나쁘지 않죠. 자, 근데 이제 다음에 볼 거는 1대 다, 1대 다. 반대의 경우죠, 이거는. 자, 1대 다도 우리가 바로 요 멤버랑 article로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요 단방향 매핑 요거를 주석 처리 한번 해주시고 멤버 쪽에다가 방향을 만드시는 거죠. 자, 이거는 어떤 케이스냐면 이제 회원이 등록한 게시물 목록을 보고 싶을 때 한 명의 회원이 여러 개의 게시물을 작성할 수 있죠. 그러니까 1대4, 다대1 얘네 둘의 관계는 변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article이 다고 멤버가 1이에요. 자, 근데 얘를 이제 방향을 기준을 얘로 잡으면 우리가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회원이 작성한 게시물 목록을 보고 싶다. 그럼 얘한테 이렇게 list article 목록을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역시 빨간 줄이 떠요. 관계를 명확히 하라 이거죠. 자, 그럼 내가 작성하고 있는 클래스, 그러니까 멤버죠. 1이에요. 1. 그게 먼저 나오면 됩니다. 멤버 1이 to dime article로 many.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에서 단방향으로 article을 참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1대 n 관계에서 외래키는 무조건 어디에 생긴다? 다 쪽에 생깁니다. n 쪽에 생겨요. 멤버는 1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join column을 다시요. 그러니까 외래키를 멤버 테이블에 만들 수 있습니까? 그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OneToMany 1대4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실행을 해보시면은 테이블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세요. 자, show table 하시면은 멤버 테이블에 외래키를 만들 수가 없어요. 만들면 안 되죠. 1쪽이니까. 근데 우리가 뭐 여기에서 방향을 멤버에서 article 쪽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도 생기면 안 되죠. 외래키가. 그래서 요거 MID 남아있는 거는 제가 그 초기화 안 해서 그렇습니다. 요거 초기화하고 다시 해보시면은 여기 없어요. 외래키 없죠? 그렇다고 여기 만들 수도 없는 거예요. 1쪽이니까. 그래서 이제 JPA가 어떻게 하냐면은 어떻게든 만들어야 되잖아요. JPA의 임무는 개발자가 자바만 신경 쓰면 될 수 있도록 DB 쪽을 알아서 다 해주는 겁니다. 자바 개발자가 잘 몰라도 어쨌든 내부적으로는 요 방향성을 잘 작동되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요런 테이블 하나 만들어 버려요. member underbar articles. 다 쪽에다가는 못 만드니까 요런 새로운 테이블 하나 만들어 가지고 member underbar articles. 그래서 멤버 아이디랑 article 아이디 두 개의 키를 매핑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쌓으려고 하는 거죠. 여기에다 쌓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기는 합니다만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데이터가 쓸데없이 테이블이 하나 더 생긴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외래키를 잘만 관리하면은 이 두 개 안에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뭐 데이터가 추가될 때마다 여기 여기 두 개 추가돼야 되고 삭제도 두 번 돼야 되고 성능적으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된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실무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냐면 one to many의 경우에 자, 여기서는 join column이 필수겠죠. 필수는 아니죠. 이런 그 테이블 하나 만들어서 사용할 수는 있으니까. 근데 요 새로운 테이블 만드는 게 별로다. 자, 그러면 이때 또 join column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미 존재하고 있는 테이블에, 상대 테이블에, 그죠? 다 쪽에다가 우리가 외래키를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멤버 입장에서 다는 article이죠. 그러니까 article 쪽에 외래키를 하나 만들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름은 뭘로 들어가야 맞습니까? 멤버 아이디가 맞겠죠. 그래서 요게 살짝 다르죠. One to many 같은 경우는 상대. 내가 1쪽이니까 many 쪽, 상대 쪽에다가 외래키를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 쓸데없이 테이블 하나 더 만들어서 매핑하지 않고 그냥 상대 테이블에다가 요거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member underbar id가 요 article에 생기는 거예요. Article에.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지웠다가 초기화하고요. 자, 그럼 member underbar id라고 해서 article 테이블 다 쪽에 외래키가 생겼고요. 당연히 멤버에는 생기면 안 되죠. 그리고 show tables에서 보시면은 아까 그 쓸데없는 member underbar articles라는 테이블이 생기지 않았죠. 외래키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은 끝이에요. 나머지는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용해야죠. 이제 멤버가 하나 있고 회원 1 만드시고 게시물 두 개 정도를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만드시고, 자, 아까는 게시물에다가 set을 했죠. 다시 아까는 이렇게 article 1 점 set member 해가지고 멤버를 이렇게 등록을 했는데 지금은 멤버 없어요. 방향이 article 쪽이 아니라 이제 멤버 쪽이라서 멤버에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멤버에 articles, 요거 array list죠. 요거 가지고 와서 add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됐죠. 그리고 얘네들 잘 처리되려면 save 해줘야죠. 이건 여기 밑에서 한 번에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원 그리고 게시물 두 개. 자, 저장해서 캐시에 담아두시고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DB에 반영을 해야 되니까 transaction이랑 rollback false를 좀 해주겠습니다. 자, 실행합니다. 아, 자, get articles가 null이네요. 자, 요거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1대 다 하실 때 리스트로 이렇게 등록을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꼭 이렇게 new 해서 초기 값을 세팅해 주세요. 비어있는 array list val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다가 계속 add 해가지고 추가할 거니까. 자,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초기화를 안 해가지고 중복돼서 들어간 것 같은데 회원 1이랑 요거 보시면 돼요. 멤버 아이디 2번으로 잘 들어갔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1대 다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단방향으로 한 거죠. 단방향이 뭔지 아시죠? 한쪽에서만 다른 쪽을 참조할 수 있는 거고 반대쪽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한 거예요.